아유, 아유, 괜찮으십니까? 예, 예, 괜찮습니다. 아유, 염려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어, 좀, 어, 잠깐 자리를 비웠다가 또 확실하게 또 백 퍼센트 충전을 하고 온 우리 비타민 엠씨 이찬원 씨가 또 해.
죄송합니다. 예, 예. 백 퍼센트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이 부 또 이번 주 힘을 내서 달려보도록
가수 이찬원이 건강을 회복하고 불후의 명곡에 복귀했다. 지난 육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는 엠씨로 복귀한 이찬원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는 여름 특집 이탄 이천이십사 더 프렌즈 특집이 두 번째 경연이 펼쳐졌다. 지난 일 부 방송에서 자리를 비웠던 이찬원은 엠씨석으로 복귀하며 괜찮다, 염려 끼쳐드려 죄송하다고 말했다. 이찬원과 불후의 명곡 엠씨를 맡은 개그맨 김준현은 지난주에 갑작스러운 컨디션 난조로 인해서 잠깐 자리를 비웠다가 백 퍼센트 충전을 하고 온 비타민 엠씨 이찬원이 회복했다고 설명했다. 이에 이찬원은 백 퍼센트 회복을 했기 때문에 힘을 내서 달려가도록 해보겠다고 씩씩한 모습을 보였다. 앞서 지난달 이십구 일 방송된 불후의 명곡에서는 이찬원의 빈자리가 포착됐다. 당시 김준현은 이찬원의 부자의 이유에 대해 이찬원이 계속되는 콘서트, 무리한 스케줄로 인해 컨디션이 좋지 않아 제작진 판단으로 회복을 위해 치료를 받으러 이동했다고 알렸다. 이어 일단 나 혼자 여러분과 함께 특집을 진행하겠다. 다 같이 이찬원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달라고 덧붙였다. 당시 방송을 통해 회복을 위해 잠시 자리를 비운 이찬원, 출연자의 건강을 최우선 순위로 판단한 점 양해 부탁드린다. 라는 자막도 등장한 바 있다.